사 세대 카니발 대표적인 고질병으로 이 점 이 디젤 엔진에서 발생되는 밸런스 캡 누유와 함께 냉매 누설로 인한 에어컨 작동 불량이 유난히 무더웠던 여름과 함께 카니발 운전자들에게 큰 불편함을 발생시켰는데요. 특히 십팔 년식 이후 카니발 모델부터는 친환경 냉매가 적용되면서 구형 냉매 충진 비용보다 오토큐 기준 거의 다섯 배가 넘는 비싼 비용으로 운전자들에게 큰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. 최근 기아에서도 이 부분을 인식하고 조치를 내놓았는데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겨울 맞이하기 전 이 증상 보이신다면 에이에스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대기업 중고차 경매 A부터 Z까지 차피티입니다. 유난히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고 가을을 생략하고 겨울이 다가왔나 싶을 만큼 뚝 떨어진 기온을 보여주는 최근 날씨인데요. 앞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최근 제가 카니발 차량을 점검을 하면서 느낀 게 열 대 중 다섯 대는 에어컨에서 시원한 바람이 안 나오거나 아예 에어컨이 작동을 안 하는 차량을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. 냉매 충진 비용, 뭐 그까이 거 얼마 안 하는데 그냥 몇만 원 들여서 충진하면 되는 거 아니야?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말씀드리자면 환경 규제에 따라 사 세대 카니발부터는 구형 냉매가 아닌 친환경 냉매가 적용되면서 이 충진 비용이 크게 올랐는데요. 공식 서비스센터 오토큐 기준 충진 비용만 사십만 원 이상 발생된다고 합니다. 여기에 누설되는 부위, 배관을 교체하면 더 큰 비용이 발생이 되는데요. 일반 보증기간 삼 년에 육만 킬로미터 안에 들어오는 차량들은 일반 보증으로 에이에스가 가능했지만 출고한 지 삼 년이 지났거나 주행거리가 육만 킬로미터가 넘은 차량들은 생돈 오십만 원 이상을 내고 수리를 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. 하지만 최근에 기아에서 이 냉매 누설을 고질병으로 인정하고 리콜 공지를 했는데요. 이 고질적인 냉매 누설의 원인으로는 리어 파이프 쪽 배관이 문제였다고 합니다. 그래서 기존에 삼 년에 육만 킬로미터였던 일반 보증 기간을 리어 에어컨 배관 보증에 한해서 육 년의 주행거리 제한 없음으로 보증 연장을 해준다고 하는데요. 이제 날씨가 추워지고 에어컨 켤 일 없는데 생각하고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생각날 때 에어컨 잘 나오는지 체크해보시고 이상이 있다면 가까운 공식 서비스센터 방문하셔서 내 차량도 앞에 증상과 동일한지 체크해보시고 보증 수리를 미리 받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막상 날씨가 더워지는 시기에는 보증 수리 받는 데에도 대기기간이 엄청나게 길어 큰 불편을 겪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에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기업 중고차 경매 A부터 Z까지 차피티였습니다.